928번 점 2, a에서 곡선 y는 x세제곱에 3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도록 하는 정수 a의 개수를 묻고 있습니다. 자, 일단은 접선의 개수와 그리고 접점의 개수에 대한 얘기를 한번 정리를 해보고 갈게요. 보통은 3차 함수 아니면 4차 함수에서만 다루니까 일단은 3차 함수부터 먼저 한번 살펴볼게요. 자, 3차 함수 중에 가장 대표적인 함수는 극대 극소를 모두 가지는 자, 이렇게 생긴 3차 함수죠. 자, 만약에 이 점에서 3개의 접선을 그을 수 있다 라고 해볼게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면 이렇게 접선 1개, 그 다음에 여기서 접선 1개, 그리고 또 이렇게 접선 1개 이렇게 그을 수가 있죠. 자, 그런데 이 접선 1개마다 지금 접점도 1개씩 생긴다는 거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3차 함수 같은 경우에는요, 이 접선의 개수랑, 자, 3차 함수는 접선의 개수가 결국 접점의 개수랑 같아지는 거예요. 자, 그런데 3차 함수 말고 우리 4차 함수 한번 생각해 볼까요? 4차 함수. 4차 함수 중에서 극소값 두 개를 가지는 4차 함수인데 극소값 두 개가 동일한 4차 함수가 있죠. 뭐 이런 그림이죠. 자, 이런 그림을 한번 생각해 볼게요. 자, 그러면 만약에 이 점에서 접선을 긋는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이 점에서. 자, 그러면 지금 접선, 자, 이런 식으로 올라가서 여기서 하나 생길 수가 있겠죠. 이렇게 가다가 계속 증가하니까 이렇게 접하는 거. 그 다음에 또 접선 어디 그을 수 있나요? 자, 이런 식으로 그을 수 있죠. 여기 접선, 그 다음에 여기도 접선 그을 수가 있죠. 자, 그럼 지금 접선의 개수는 3개거든요. 그럼 여기, 자, 접점의 개수 세보면, 자, 여기 접점 1개, 그 다음에 여기 접점 1개, 그 다음에 여기 1개, 여기 1개요. 접선은 3개인데 접점의 개수는 4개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런 그림 같은 경우는 4차 함수는 접선의 개수랑 접점의 개수가 달라질 수도 있는 거죠. 그래서 4차 함수 같은 경우에는 접선의 개수보다 접점의 개수가 더 크거나 같은 거예요. 물론 같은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일반적으로 얘기할 때는 더 크거나 같은 거예요. 그래서 더 큰 예시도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어쨌든 지금 우리는 3차 함수에서 다룰 거기 때문에 이 접선을 3개를 그을 수 있다라는 걸 어떻게 바꿔서 해석하겠다? 접점이 3개가 존재한다 로 바꿔서 이제 생각을 해보겠다는 거예요. 3차 함수니까 그냥 저렇게 생각해도 충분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개념을 기억을 해주면 좋고요. 자, 그러면 x는 세제곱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을 거잖아요. 그러면 여기 접점을 t, t 세제곱이라고 두면 되겠죠. 자, 그리고 접선의 방정식을 생각해 볼 거예요. 그럼 얘는 기울기가 얼마예요? 미분한 다음에 t를 넣는 거니까 3t제곱이 되겠죠. 자, 그러면 접선의 방정식 세워볼까요? 접선의 방정식은 y는 3t제곱에 x-t 플러스 t세제곱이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근데 얘가 뭘 지나야 돼요? 2,a라는 점을 지나야 되잖아요. 그죠? 그럼 여기에 2,a를 대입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a가 되고요. 여기 2 넣으면 3t제곱에 2-t 플러스 t세제곱이 되죠. 자, 정리해보면 자, 요거 마이너스 2t의 세제곱 플러스 6t제곱은 a다 이렇게 되는데, 자, 여기서 t값이 접점의 x좌표잖아요. 얘가 뭘 가져야 된다? 서로 다른 세 개의 실근을 가지도록 하면 되는 거예요. 결국은 저 문제는 여기까지만 이끌어 온 다음에는 기본 문제가 되는 거예요. 자, 얘 그래프 그리고 얘 직선 움직여가면서 서로 다른 세 실근 갖도록 만들어 주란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기본 문제가 된 거죠. 자, 그러면 일단 얘 그래프만 그리면 되죠. 이 좌변에 있는 자, 이 식을 ft라고 해볼게요. ft. 자, 그러면 그래프 그려야 되니까 도함수 f't부터 구해보면 얘는 마이너스 6t제곱 플러스 12t죠. 마이너스 6t로 묶으면 t-2가 되고요. 자, 그럼 도함수가 자, 여기가 x축인데 위로 볼록한 2차함수 0과 2에서 근을 갖는 거죠. 자, 그러면 0이랑 2에서 감소 증가 감소니까 0에서 극소, 그다음 2에서 극대를 이렇게 가지는 거고요. 자, 0일 때 ft 여기다 0 넣으면 여기 0이죠. 그 다음에 2를 넣으면 여기 극대값 구할 수 있죠. 그러면은 마이너스 16 플러스 24니까 8인가요? 자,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 완전 좌표축이 정해지는 거죠. 자, 여기가 x축이 되는 거고, 그리고 여기가 y축이 되는 거죠. 자, 우리는 서로 다른 세 개의 접선을 그어야 되니까, 자, 그걸 만족하는, 즉 y는 a라는 직선 그어보면 이런 식으로 돼야 된다는 거죠. 그럼 a의 범위를 우리가 구할 수 있죠. 8보다는 작아야 되고요. 그리고 0보다는 커야겠네요. 자, 따라서 정수 a의 개수는 자, 8에서 0 뺀 다음에 1 빼주면 7이죠. 정답은 3번이 되겠습니다.